갈게요. 아니, 개미키님 뭐 백 퍼센트 출석률이라더니만 왜 이렇게 빠지는 거야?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곧 특수능력.
묶업,
바닥.
바닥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여러분들 중앙으로.
도망치세요.
거리거리.
바닥 조심하세요.
쇠포,
아, 죽선 좋았어.
삼, 이, 일.
네, 약간 숨게.
곧 특수능력.
여러분들 중앙으로.
바닥 조심하세요.
쫓아가는 거야.
바닥 조심하세요.
예. 이번 신성 교탄님.
묶업, 희축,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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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병원,
서리고리 넓게 깔아, 넓, 넓게.
삼, 이, 일. 곧 특수능력.
원딜분들 조금씩.
주수축,
바닥 조심하세요.
체포.
보축, 쇠포,
바닥 조심하세요.
네, 전부 안 맞으셨어요.
일 번 원더랜드님 나가면서 제집. 이 번 간석동 황신님.
제집,
삼 번 강마의 지팡이님.
오숙,
지금 오숙 네, 올라가면서 짤 꽂히면 천찬.
천찬,
삼, 이, 일.
그리고 하나 좀
곧
조이세, 조이.
근처에서 깔릴 건데.
특수능력.
치에토, 신축,
바닥, 바닥. 잠깐 실바 살짝 뒷건, 오케이, 오케이.
바닥 조심하세요.
바질토,
나오고,
단계
쇠토,
참고하시면 돼요.
전환.
달로, 달로.
잘.
바닥 조심하세요.
제집, 어둠, 대마지, 정신의 고리, 구원,
자, 아까 오른쪽 왼쪽 확인하시고, 이거 바닥 바닥 펴. 오른쪽 왼쪽 확인해. 아, 걸렸네. 진짜. 아이고, 씨.
신축,
그래도 어찌 버틴다?
살펴 몇 번 보니까 어, 얼추 되죠?
<laughs> 그러게. 아까는 뭔가 택도 없어 보였는데.
이거를 저희가 몇 시간 전부터 이게 나왔어야 됐어요. 진짜. 이거 실마 지금 딜 안 들어가요. 아예 하나도 안 들어가요. 의미 없어요. 피하기만 하시고
설마 이거 쪼개기 맞진 않겠지?
웬만하면 가운데서 피하세요, 쪼개기.
상계, 상계.
네, 스카이는 존버하고.
산재하세요. 이 단계.
올빼미를 좀, 좀, 아, 한 번 더 있구나.
아니야, 저 풀기 없는 조들이에요. 풀기 없는 조들 의미 없어요.
아, 이제, 저도, 저도 오잖아, 이제. 전부 와. 이제, 전부 해요, 지금.
자, 왼쪽에 가는 거 일 파티랑 이 파티 농협매님, 어, 농협매님까지요.
어, 박호순 패고 일, 일 파티랑 노여매님 가지고,
웨이브 조심하세요.
나머지 오른쪽.
간석동원 씨랑 신성규타님.
파도 피해요. 이거 피하는 거 위주로 하세요. 급하게 갈 필요 없어.
어, 씨, 뭐야.
지금 저주 해제 크린 분들은 저주 해제 하셔야 되고, 소환사 먼저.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어둠 나오고, 어둠 나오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탱커 교대.
저기는 왜 죽었냐?
당신이 대상입니다.
버스가 아파서 그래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사실 폐 설명이 제대로 안 들렸는데,
탱커 교대.
유령의 파도, 유령의 파도.
병원.
그래도 일 차 목표 달성했네요. 살아서 거 전부 포함해서 다 살았네요.
차단.
어, 차단.
아, 이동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번이 지금 이제 실버 딜타임이에요. 차단이 안 됐네. 어, 전멸이 차단이 안 됐어요.